안녕하세요. 난찾아십만리입니다. 오늘은 에, 약산이라는 에, 안도 섬으로 산행을 왔습니다. 근데 막 올라오자마자 입구에서 이렇게 산반을 하나 채취했습니다. 이렇게 뭐 산반 무늬는 그렇게 화려하진 않으나 그래도 약간 이렇게 뭐 빳빳하게 체계는 그런 대로 갖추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약간 서산반 같기도 하고요. 일단 생강근이라 음, 잘 키우면 좋은 종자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